안녕하세요. 저희는 대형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업체인 천지 화물차 매매 상사 스마일 트럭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모든 시청자분들께 행복과 건강, 그리고 번창을 기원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출시된 타타대우 트럭 프리마 이십오 톤 차량입니다. 타타대우 프리마 이십오 톤 정축카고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출시된 차량으로 유로식스 배출 기준을 충족시키는 에프피티 사백팔십 마력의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유로식스 표준을 준수하는 만큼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도 모두에게 경제적인 운영이 됩니다. 이 차량은 제트에프사의 고품질 십이 단 자동 변속기, 즉 제트에프 오토 십이 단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제트에프 오토 십이 단은 뛰어난 변속 품질을 제공합니다. 변속 과정에서의 트랜지션은 매우 부드럽고 시끄럽지 않으며 이는 운전자와 승객에게 편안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높은 기어 수와 뛰어난 설계로 인해 변속 간의 간격이 줄어들어 부드러운 가속과 감속이 가능합니다. 제트에프 오토 십이 단은 우수한 반응성을 자랑합니다. 운전자의 조작에 신속하게 반응하여 다양한 운전 상황에 민첩하게 대응합니다. 빠른 변속과 정확한 기어 선택은 운전자의 요구에 빠르게 응답하여 운전 편의성을 높입니다. 요약하면 제트에프 오토 십이 단은 부드러운 변속, 뛰어난 반응성, 효율적인 연료 소모, 높은 신뢰성과 내구성을 갖추어 자동차의 운전 편의성과 성능을 향상시킵니다. 이 변속기는 효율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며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이 차량은 리타더 후리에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엔진을 활용하여 추가적인 제동력을 생성함으로써 주행 중에 감속을 지원합니다. 이것은 특히 급제동이나 가파른 경사에서 차량의 안정성을 높이고 브레이크의 마모를 줄여 연비를 향상시킵니다. 무엇보다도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팔십사만 킬로미터로 정기적인 유지 보수와 철저한 관리가 이루어졌으며 여전히 뛰어난 성능을 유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적재함의 카고의 크기는 십 미터 십 센티미터로 대용량의 화물을 효율적으로 운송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차량은 안정성, 경제성, 효율성을 모두 갖춘 우수한 선택지입니다. 또한 저희 스마일 트럭은 항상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정기적인 점검과 유지보수를 실시하여 고객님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타타대우 트럭 프리마 중고화물차는 안정적이고 신뢰할 만한 중고화물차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와 보면 실내 클리닝을 통해 깨끗하고 쾌적한 실내 공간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은 차량 내부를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시트 카펫 등을 청소하고 냄새나 오염물을 제거하여 차주분에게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깨끗한 내부 환경은 차주분의 편의성과 안락성을 향상시키며 전체적으로 차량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듭니다. 이상으로 차량의 외관부터 내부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관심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부담없이 문의해주세요.
스마일트럭은 전문적인 차량에 대한 추가 정보나 도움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차량 구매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실 때 언제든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고화물차의 특성상 차량은 빠르게 판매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방문하기 전에 원하시는 차량의 판매 가능 여부를 사전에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방문 예약을 통해 원하시는 차량의 가용성을 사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차량의 대금 결제는 현금뿐만 아니라 신용 할부도 가능합니다. 스마일트럭은 개인 신용 등급에 따라 가장 낮은 이율로 신용 할부를 지원하며 고객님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마일트럭은 항상 고객님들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합리적인 가격과 안전한 거래를 통해 고객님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리며 이 영상 시청에 감사드립니다. 스마일트럭은 언제나 여러분의 화물차 매매에 도움이 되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